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가 500개가 넘는다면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무려 3분께 오늘 이벤트는 말이죠, 한정판, 다른 데서는 절대 구할래야 구할 수가 없는 한정판 장덕대가 만든 <laughs> 이거 갖고 싶으시면 브레인롯 컵받침 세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인롯 먹방. 이제 사실 먹을 거 웬만한 거, 그냥 좀 쉬워 보이는 거 웬만한 거는 그냥 먹을 만한 거 다 먹었다. 이제 만들기 어려운 애들만 <laughs> 남았습니다. 자, 오늘도 야무지게 한번 먹어볼 텐데요. 무려 레벨 1 아이스티 인간 발 브르르 에스테 바타품 파티뿜. <laughs> 이건 무슨 일입니까? 이거는 좀 쉬워 보이는데? 와, 지금 빗소리 들리시나요? 비가 엄청 오는데 여긴 너무 더워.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땀, 와, 땀 보이시나요? 아, 더워. 이럴 때 필요한 건데. 레벨 1으로 만들어 볼, 짜잔! 브르르 에스테 파티뿜. 요 캐릭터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와, 처음에 딱 봤을 때 저는 커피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이스티에 사람 몸을 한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단 얘기는 뭐다? 굉장히 시원하다. 짜잔! 아이스티 가지고 왔고요. 일단은 먼저 컵에 아이스티를, 아니다, 얼음 먼저, 오, 이렇게 넣어주고 아이스티 넣어주고. 와, <laughs> 벌써 브르르 에스테 파티뿜 같은데요? 맞죠? 짜잔! 브르르 에스테 파티뿜. 자, 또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야, 다리 받침대 만들었고요. 오, 그리고 팔! 오! 자, 그리고 얼굴은 스티커! 짜잔! 와, 얼음 다 녹고 있어. 여기에 레몬! 레몬 빠질 수 없거든요. 레몬. 여기다가 상콤하게 레몬 얹어주고, 짜잔! 이게 바로 브르르 에스테 파티폼 아니겠습니까? 이게 리얼이다. 와, Cheers! Wow. 다음은 레벨 50! 우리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요청해 주셨던 캐릭터 중에 하나인데요. 근본 캐릭터입니다. 근본 캐릭터인데
900원 드립니다. 무화과 세야 됩니다. 자, 2,980원 드립니다. 바나나. 바나나 2,980원 드립니다. 바나나 세야 됩니다.
오, 이거 좋다. 면발 젤리. 이 색깔이 나오려나? 요즘에 포도철인가 봐요. 포도가 엄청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거 이탈리아 브레인롯인데 생각을 했었는데 이 포도만 갖다 놓고 이거를 어떻게 표현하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자, 일단 포도. 와, 저도 포도 참 좋아하는데요. 야, 맛있겠다. 일단 씻어 갖고 오겠습니다. 이거 먹으려면 씻어야 되거든요. 제가 이거 씻으면서 그냥 물에 한번 담궜다만 왔습니다. 이거를 원래 한번 문질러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알이 다 떨어져. 이 얼굴은 해파리고 그레이푸시 메두시, 메두시가 아니고 메두시. <laughs> 그레이푸시 메두시. 네, 포도 해파리입니다. 태평양에서 발견된다고 하네요. 오, 그래? 근데 해파리 부분을 어떻게 처리할 수가 없어서 짜잔! 이 표현을 하려면 해파리는 어쩔 수 없다. 자, 막대기. 여기에, 자, 여기에 꽂을 수 있게, 자, 해파리를 꽂아주고, 오, 여기다 이렇게 꽂을 수 있게. 야, 무슨 무드등 같아. 자, 여기에다가 이제 포도 알이 다치지 않게 이걸 쭉 밀어 넣어야 됩니다. 쭉 밀어 넣고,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이 나왔어. 오! 뭐야, 포도알 다 떨어져. 포도알 다 떨어져.
잠시 후.
짜잔! 와! 일단 포도는 알이 엄청 많이 빠졌습니다. 와, 뭐야. 비록 포도가 탈모가 됐지만 일단 여기까지 완성이 됐고요. 제가 짜장면 젤리 가져왔습니다. 면발 젤리. 자, 요거를, 와, 이거 만들어지는 거 맞겠지? 실패하면 안 됩니다. 실패하면 안 돼.
이것이 바로 그레이푸시 메두시 완성! <laughs> 일단 제가 생각한 대로 만들긴 했거든요. 여기 촉수도 이렇게 달려있고. 너무 길어. 해파리 똑같이 만들었죠. 해파리 똑같이 만들었고 포도알 달려있고, 그리고 이 촉수까지. 야, 자, 그러면 실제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가지고, 오, 뭐야? 겁나 맛있어. 이렇게 먹으면 안 되지. 맞죠? 야무지게 한 입 베어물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푸시 메두시. 여기서 시작을 해가지고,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레이푸시 메두시. 오늘 영상 그레이푸시 메두시 브르르 에스테 파티품까지 야무지게 완성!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